안녕하세요. 인주자야농원입니다. 여기는 다육이 엄마의 키핑장인데요. 와, 예쁜 꽃들이 너무 많죠. 지금 이곳에 예쁜 꽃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다육이 엄마가 요게 철쭉이거든요. 철쭉인데 욱천이라는 철쭉이에요. 요 욱천이라는 철쭉인데 요 아이에 대해서 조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지금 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인데 완전 돌덩이가 돼버렸어요. 이게 마사하고 뿌리하고 엉겨붙어서 떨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걸 살 수 있을지 어떨지, 와, 정말 단단해서 이거 뭐 완전히 바위 같아요. 바위. 와, 정말 단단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노지에서 지금 겨울을 난 아이들인데 아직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분해에 옮겨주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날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화분에 옮겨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이게 돌덩이에요, 돌덩이. 이거를 핀셋으로 이렇게 해도 이게 너무 단단해서 긁어지지가 않아요. 완전 마사. 여기 보세요. 이게 완전 마사예요. 안 떨어져요. 이게 며칠, 한 이틀 정도 제가 물에 담가 놨는데도 이게 안 떨어져요. 이렇게 흙이 마사가 이렇게 다 박혀 있어요. 보이시려나? 이거 여기 이렇게 다 박혀 있어요. 완전히 아주 한 몸이 돼버렸어요. 나무하고. 아, 다 됐습니다.
자, 흙 배합은 용토에 녹소토, 적옥토, 산야토, 마사토 이렇게 1대1로 하고요. 질석, 경석, 그리고 훈탄 이렇게 이 아이들은 아주 소량만 섞어줬어요. 한 10분의 1 정도? 많이 안 넣었어요. 이렇게 여기에 산야초나 녹소토, 적옥토 이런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서 질석이나 이런 아이들은 굳이 그렇게 많이 안 넣었어요. 산야초만으로도 아주 좋은 흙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굳이 다른 아이들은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제 나름대로의 흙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너무 마사나 적옥토, 녹소토로만 하면 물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요. 여름에 제가 여기를 자주 올 수 있는 그런 조건도 안 되고, 그래서 용토를 저는 좀 1대1로 같이 섞었어요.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분은 달리 이런 토분이나 이런 걸 사용 안 하고 그냥 풀분에 심어 볼 거예요. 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풀분에 하고요. 여기에 난석, 굵은 난석으로 이렇게 아주 굵은 거예요. 배수층을 좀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배수층을 좀 만들어주고, 하나씩 뿌리를 아주 많이 건드려서 이 아이가 좀 몸살을 많이 앓을 거예요. 처음부터 햇볕에 강한 빛에 내놓지 마시고, 저는 이제 그늘에서 천천히 적응을 시킬 거거든요. 사이사이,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잘 들어갈 수 있게 좀 눌러주세요.
심어놓고 물마름이랑 물빠짐 같은 거 좀 시중에 좀 해줘서 제가 일부러 안 합니다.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물을 흠뻑 주고 여기 통장 가위 밑에서 좀 관리를 할게요. 관리하면서 또 이렇게 이게 잘 자라는지 중간중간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물 주러 한번 갑시다. 자, 이제 마무리 다 했습니다. 이제 정말 따뜻한 봄날인데요. 꽃으로 힐링하는 그런 날들 되시고요. 인주자야농원도 더 사랑해 주시고 다육이엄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